끌고 있어. <laughs> 야, 그건 정말. 이야! 이야!
전 알았어요.
미안합니다. 갑시다.
전 안 떨어졌잖아요.
저 이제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자,
깨달은 게 아니라 누님 쿨한 척하지 마세요. 당신 때문에 500m를 내려왔으니까 누리님.
노래는!
좀 컨트롤 좀 너무 빨라요 이거.
이거 정하시고
<laughs> 야, 재밌겠다 이거 뭐야.
저희
갑시다.
그 땡기는 게 여러분들 이렇게 자기랑 연결된 줄만 땡겨지는 거예요.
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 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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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누리가 나 못 땡겨.
못 땡기고.
그러니까 양쪽에 연결돼 있는 사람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맞아. 내가 준수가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는데
야, 저 땡겨주세요.
야, 땡겨줄게.
땡겨주세요. 저 땡겨주세요. 땡겨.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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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땡겨줄게.
아니야, 버리지 마시고.
뭘 버려, 뭘 버려요!
버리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고.
땡겨, 땡겨, 땡겨. 아.
예, 땡겨주시고. 아, 매너님 장난치시네.
아!
땡겨.
야!
야, 땡겨.
야, 버려 버려. 못 가잖아 이거는.
땡겨, 땡겨, 땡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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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땡겨.
땡겨, 땡겨야 돼.
얘들아, 땡기고 와야 돼. 야,
야, 난 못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땡겨야 돼.
잠깐만.
땡겨. 난 못 땡겨.
야, 왜 이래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야, 자,
야, 줄 거야.
아니, 아니,
야, 진짜,
야,
아!
왜 이래 하는 거야?
아, 그냥 인간이가 아니네, 이거.
그러지 마시고. 예.
벌써부터 트롤.
야!
아이, 경호님.
아니야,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팀원들이 얼마나 결속력 있나 한번.
야, 테스트 한번, 오케이.
야!
아니, 경호님.
네네네. 아, 됐네요, 됐네요.
너무 장꾸다. 너무 장꾸예요, 지금.
네.
아,
알겠습니다.
자,
네.
네.
일로 오세요.
뭐야?
응.
네네.
아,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오케이.
우리가 구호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알아서
점프,
아, 알잘딱을 좋습니다.
스웩으로 해요, 스웩으로, 스웩으로.
예, 스웩으로.
스웩으로 해요. 그렇지.
스웩으로 가요.
잘하네.
어?
점프.
점프.
자, 여기.
여기네 딱 봐도.
네네.
뭐래요? 해석 좀요, 영어.
쉽네.
스맵 스타일 해석 좀 해요.
아, 오케이. Let's go, move it on. Move it on.
알겠어.
앞으로 쭉 가래요.
네.
네.
오케이. And this, 오케이, got it. 오케이, 쭉쭉 올라가래. 쭉쭉 올라가래. 떨어지면 안 된대. 떨어지면 혼난대.
오케이.
오케이. 영어 잘하신다.
네네네. 갑시다.
고수씨네.
네.
이제 일자로 이렇게 서가지고, 자, 다음 안 되니까 이렇게.
아! 아니, 아니, 왜? 아니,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누가 나왔어?
아니, 미친. 방금 뭐야? 방금 뭐예요?
아니, 누구냐고요? 아니,
초반에 쉽다고 장난치면 안 된다니까.
아니, 초반, 이거 어느 정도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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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호님.
아, 점프 이런 식으로 되네.
경호님, 매나님 지금 너무 약간 지금 말갈량이세요.
전 아니고 경호님이랑 준수님이 떨어졌어요.
장꾸 모드고. <laughs>
모벤,
아니,
아니, 저.
모벤.
송경호 혹시 뭐 미션 받았나요?
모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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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벤.
<laughs>
경호님 뭐 외로우셨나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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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저래 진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한 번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예, 제가 잡았어요. 예, 한 번에.
아니, 그러니까 이 노란 선이 뭔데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게 뭔데요?
이게 다음에 아까 여기 옆에, 야!
아!
왜 그래, 진짜!
아, 오케이, 잠깐, 아, 예.
왜 그래, 진짜!
경호님.
아, 진짜 왜 그래?
아니, 테스트 해본 거예요.
다음에는 <laughs>
뭐가 문제인데?
아, 왜 테스트를 몇 번 해요?
아니,
네, 가요.
경호님, 다음은 레이저 발사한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네.
예.
하나 둘 하면 점프, 하나 둘 점프, 하나 둘 점프.
네. 아니, 아, 누구예요? 아니, 누구예요, 저거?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네. 딱 봐도.
그럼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아니, 저기서 어떻게 가야 돼?
아, 잠깐만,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요?
하나 둘 점프.
아, 예, 안전한 대로 갑시다.
아, 오른쪽으로 갈래요? 아, 오른쪽으로 갈래요? 아니.
안전한 대로 갑시다. 안전한 대로.
일단 가, 일단
네, 안전한데,
아, 예, 예.
가.
네.
예, 누리님 오더 따르세요. 누리님 오더 따르세요.
하나 둘 점프,
안전한
예.
하나 둘 점프, 점프,
곳으로.
아, 근데 뭐 크게 뭐 잘하는 것 같지 않은데, 누리님도.
누리님 오더 따르세요. 그러니까는.
점프, 점프, 점프.
그래, 누리님 막 그렇게 잘하는 느낌은 아니세요,
그러니까요.
그냥 벌칙 하죠, 그냥?
근데. 지금까지 보여준 게.
왜 오더를 따라야 되는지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자, 8시간
모르겠네.
아, 죄송해요.
시간 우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갑시다, 갑시다.
가, 가시자.
네.
또 너무 화내지 마시고. 저 인제 86m 왔어요, 여러분들.
자,
정신 차리세요.
네.
자, 서로 연결되는 사람만 좀 끌어주는 느낌으로다가.
나는 누구랑 가? 난 누리랑 준수.
한 명씩 가볼래요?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자,
네.
예.
준수 먼저 가세요.
저 갈게요.
네.
네.
예.
저 갈게요.
네.
<laughs> 야, 야, 뛰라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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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예, 그러지 마시고.
아, 진짜,
으아!
예,
새끼네, 자식.
네.
예, 예.
<clears throat> 순서대로 가, 아까처럼.
네.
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미치겠네.
아!
아니, 아!
아니, 진짜 미치겠네.
아이고, 돌겠네, 진짜로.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어떻게 못해.
죄송해요.
근데 이게 서로가 서로를 못 믿으면 안 돼요.
그니까 우리 믿음으로 가야 돼, 믿음으로.
아시죠? 예. 근데 누가 자꾸 레이저에서 불신 주니까.
인정.
저 10분 지났어요.
<clears throat> 네.
이 5팀 말이 안 됩니다. 이거부터 못 하시면.
다누리님. 다누리님 세
누리님.
저요?
번째세요.
저 갑자기 긴장돼서 손에 땀나요.
아, 하세요, 하세요.
어떡해요?
빨리 하세요.
앞으로 와서 조금 점프하고, 그렇지.
예.
뭐 이거는 아!
진짜!
아!
아니, 어떻게!
아니, 이걸 왜 못하는 거야, 대체.
아니, 어떻게! 어떻게 이걸 못 맞추냐고!
아니, 진짜 말이 돼.
나 진짜 미치겠다니까!
어떻게 이걸 못하냐고.
엉덩나무님 구독.
네.
아니, 7춘대 피지컬 송경호님 이거 맞냐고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이렇게 긴장하게 만드시니까.
예.
네.
아니, 그냥 점프하면 돼요.
<clears throat> 그 점프하고 앞에 키.
예, 이걸 왜 못하세요? 오세요.
점프.
예.
좋네. 다
다시
오세요.
같이 하면 좋네. 아이,
점프.
네네.
쉽네.
자, 여기는 좀 조심해서 갑시다. 너무 빠르게 말고요.
어딘데요? 아, 네.
여기요.
네네.
여기 안, 천천히 어떻게 가?
일선 가주시고.
일선 가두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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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좀 가봐, 뒤로 좀 가봐.
누리님.
파쿠르가 안 돼.
뒤로 좀 갔어요. 네.
네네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누리님.
잠깐, 어디 길이에요?
앞으로 좀 당겨줘야 돼요.
저 길 찾는 거 잘 못하는데.
오른쪽으로 하세요. 누리님 오른쪽 가세요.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가래, 오른쪽 가래.
야, 좀 비켜봐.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제가 1빠요, 제가 1빠요.
예.
주세요.
혹시 손에 땀 닦는 시간도 있을까요?
네, 올라와서 좀 닦아봐요, 그러면.
네, 조금 나가지고.
네, 잠시만요. 땀 좀 잠깐만요.
야야야.
네네네. 제가 땡겼어요. 아니! 아니! 오!
좋았어요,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니, 뭐예요?
제가 오더할게. 제가 오더할게. 다음번에 엄마 갑니다.
준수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 잠깐, 잠깐, 잠깐. 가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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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니야.
스탑이래.
준수 가면 가요.
기다, 기다. 예, 제가 아마 가요.
네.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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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가야 되네, 오른쪽.
레이저를 밟으면 안 돼.
저걸로 가야 돼.
뭔 말인지 알았죠? 점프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 점프 한번.
네, 점프해야 돼. 이건 점프해야 돼요.
그리고 또 저거 탈 거예요? 또 저거 탈
네네네.
네.
거예요?
네네네, 탈 거예요.
탈 수 있나?
오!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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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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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지리는데 우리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저걸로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가요.
네. 하나, 둘, 삼. 지금.
지금. 아니, 우리
3.
그렇지, 잘한다니까.
레전드인데?
아니, 우리 잘하죠?
자, 여기도 좀 천천히.
자, 여기 천천히.
천천히.
앞장서세요, 준수님.
너무 빨리 빨리 가면 안 되고.
자, 시프트 밟는 새끼 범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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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졸지 말고 가세요.
<laughs> 저요?
저기요!
가세요.
저요?
아저씨!
갑자기 절벽으로 저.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지금.
아니, 요거는 쉽잖아요. 이렇게.
예.
자, 최대한
하나, 둘, 삼. 지금.
지금.
졸지 마시고.
네, 천천히.
아이, 쉽네. 그냥 게임 자체가 쉬운 게임이네, 이게.
시프트만 안 밟으면.
쉬워, 우리한텐 쉬워.
자꾸,
네. 자. <clears throat>
뭐, 방송 튕겼나요? <laughs> 예.
자, 여기 앞에까지.
자, 점프. 오케이. 여기서 중간에서 점프 한번 해요. 앞으로 좀 더 갔다가 점프 한번 더 해요.
네.
아!
아!
이야!
아!
아니, 뒤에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나 빨리
잠깐만.
잡았어.
가야 돼. 뒤에가 와서 빨리 가야 되나 봐.
아.
잠깐만. 여기 막, 아, 좆됐다.
잠깐만.
여기 존나 먼데 왔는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갑시다.
갑시다.
알랄랄랄랄랄랄라.
네네네,
여기
뭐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좋아요. Good. 기다려요, 기다려요.
랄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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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님, 누리님.
다리 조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누리님 뭐야?
안 돼! 아니!
아니, 잡아, 잡아.
아니, 올라왔어야 돼, 좀. 괜찮아요, 다시 가요.
아.
빨리 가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벌칙 하고 싶은가 보네. 예. 호흡이 점점 안 맞아요.
벌칙 하고 싶은가 보네.
예?
아니, 김밥 먹으면서 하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아, 미안해요.
되는 거 아니야.
제 발가락이 걸린 것 같아요.
아니, 아, 나.
미안해요.
우리 마음 다 잡고 해보자.
인정? 아직 괜찮아요.
갑시다. 예, 여유롭게 가요, 여유롭게.
인정. 같이 호흡 맞추는 거예요.
이게 서로 힘들고 불신하는 수가 게임 끝이에요. 오케이?
인정.
응, 응.
저희 믿어줘야 돼요. 여기는 저희 쉽잖아요.
아니?
예, 김밥 3줄 시킨 거 안 했죠?
응, 한 줄 알았어.
아이, 이제, 예.
뭐야?
아이, 경호님 좀 올라와봐요. <laughs> 아니, 허경영이에요?
야, 너네가 딴 거 잡는다고?
공중부양 하시네.
<laughs>
<laughs>
야.
야.
야야야야야야야.
자, 여러분들 다시 가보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아우, 호흡 좋다, 우리. 호흡 좋아. 잘한다.
한 번에 올라오고. 예. 아, 우리가 게임 재미가 있어가지고.
잘하시는 분들이라. 네. 바로 갑시다.
좋아요.
네.
바로 갑시다.
아,
네.
일로 오세요.
네네네네네.
네네, 바로 갑시다. 네.
네, 바로 갑시다.
이거 누가 지금
와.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야야! 진짜.
그러고 갈 때 바로 가자고 하지 말자고!
<laughs>
아, <laughs> 진짜.
송경호!
아, 경호님 같이 가.
바로 가자고 하지.
미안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이, 경호님.
미안해요. 네, 쏘리요. 미안합니다.
누리님 끼세요.
네.
예, 알랄랄라 구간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냄, 냄.
아. <laughs> 알랄랄라, 알랄랄라.
네.
일단 매달려요, 매달려요, 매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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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여기 조금만 조심해 주시고요.
멀리 있어도 돼요. 너무 가까이 안 붙으려고 해도 됨. 발가락 걸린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요, good. 제가 여기서 콜할게요.
네. 아!
야, 그러니까 너무
아니,
아, 발가락 누가 걸렸나봐.
가까이 안 붙어도 된다고!
아,
너무 가까이 안 붙어도 된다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았어.
잡아야 돼.
그렇지. 무조건 올 때 점프하는 거야.
자, 갑니다. 이거 다.
올 때, 갈 때
어,
자, 올 때
말고.
이해했어.
점프.
어.
자, 지금 갈 거예요.
유수가 콜해줘.
이제 가자.
이제.
지금.
가자, 가자, 가자.
자, 중앙에서 점프.
이제 점프 쭉 가서 올 때 점프, 그렇지, 쭉 가는 거.
이 구역 중앙까지 점프 가고.
이렇게죠.
아, 가야 돼, 가야 돼.
네.
이렇게죠. 네, 좋아요.
오케이.
잠깐만, 난 레이저가 싫다.
진짜 나 진짜 족같다.
아,
아, 이거 쉬워요. 괜찮아, 여러분들.
이거
아, 레이저 올 때마다 발가락이 너무 아파.
한 명씩 가야 되나?
뭐 알아서 오세요. 이거 쉬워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
아, 야, 뭐야, 이거 여유 공간 많아요.
여기 조심해야겠다.
이건 여유. 잠깐만요, 경호님. 우린 차례차례 갈게요.
네, 알아서 와보세요. 네.
앞 사람 좀.
어어.
아!
<laughs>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잠깐만, 이거 왼쪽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아니!
돼.
안 돼!
안 돼! 잡아야 돼. 잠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라도 잡자.
이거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라도 잡아, 여기라도 잡아야 돼.
이거 잡아.
여기 잡아야 돼. 잡아, 그렇지. 아, 캡처 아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쉬우니까. 이제 오른쪽 가죠.
근데 저는 이 상태로 계속하면, 응어리가 있는 상태로 계속하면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아, 네. 일단 그럼 응어리 한번 풀어보자.
네.
아니, 누리님, 왜 씨발 다 오는데 혼자 떨어져가지고.
누리님. <laughs>
아니, 왜 그러시냐고요, 누리님.
미안해. 아니, 야, 저거 어떻게 점프해? 미안해. 아니.
점프를 하고 나서 앞키를 누르시라고. 그러면 쉽잖아. 앞에 누르고 점프하지 마시고.
이렇게요? 점프 앞에. 앞에 점프. 어, 그러네.
아니, 그러네요?
그러니까 좀 멀리.
지금 그걸 몰랐어요? 지금까지 그걸 모르셨어요, 두 분 다?
아니,
전 알았어요.
미안합니다. 갑시다.
전 안 떨어졌잖아요.
저 이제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자,
깨달은 게 아니라 누님 쿨한 척하지 마세요. 당신 때문에 500m를 내려왔으니까 누리님.
아, 족같아.
누리님, 족같은 건 본인이 아니시라.
누님 뭐라고요? 족같다. 에이, 족같은 행동을 하시고.
아니, 저한테 족같아요, 저한테.
네. 팀원들을 서로 믿고 같이 한번 해봅시다.
네.
이겨내봅시다.
좋아요.
네.
올 때 갑시다.
냉. 야!
아!
얼마나
아이고, 예수님께서 대결 미션 10,000개가 추가됐습니다.
그렇지. 아유, 잘했다.
아이고야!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나와.
네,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아, 나 발가락이 너무.
그러니까 발가락이 진짜로 레이저 맞는다고 생각하고 하세요.
예.
그래서 발이 지날 것
네, 찢겨 나간다고 생각하고 하세요.
점프하세요.
같아.
집에 몽둥이나 회초리 없어요?
점프하세요.
그 실수하시면은 자기 발가락을 때리세요.
조금만, 조금만, 다 왔다, 다 왔다.
아, 좋네요.
와.
수영, 수영 바로 가요, 바로.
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얘네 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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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잡아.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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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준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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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니, 뭐야, 이거. 씨발, 제발.
아니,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뭐야?
제발, 준수야, 힘 좀 내봐. 준수야!
아니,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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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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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니, 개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우리 잠깐만 쉬었다 할까요? 잠깐만. 우리 안신지 좀 됐는데?
아, 예.
형님 벌칙 정하셨나요? 남자는 여장방송, 여자는 대머리요? 대머리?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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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가자.
시간 많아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좋다!
아, 좋다.
좋습니다. 지금 빨리 왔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새끼들아!
들어가줘! 들어가줘! 들어가줘!
들어, 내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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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들어가줘! 아니, 노리네! 아, 노리네!
노래남!
이건 다 같이 돼야 돼.
하나, 둘, 셋. 아, 앞으로 가지
동요하지 마세요. 동요하지 마세요.
올라오시면 잠깐만.
마세요.
아, 에, 잠깐.
개새, 난.
잠깐, 뒤로 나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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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나 살렸어, 살렸어.
잠깐 올라와줬거든요.
뒤로, 진짜, 나 올라왔어.
잠깐만, 잠깐 올라오세요.
끌고 있어, 끌고 있어, 끌고 있어, 끌고 있어.
올라왔어.
<laughs> 아니야, 그 생각은 제발. 이야! 이야! 안 돼!
오른쪽, 오른쪽, 여기 뒤에.
여기 어디에요?
똥은, 똥은. 하나, 둘, 셋.
좋아요. 그래, 에나님이 길라잡이에.
하나, 둘, 셋.
아우.
하나, 둘, 셋.
훨씬 낫네요.
훨씬.
마시고.
네.
이게 뭐예요?
일선을 잘 써.
<laughs> 뭐예요?
자, 오세요.
비교가 아니라 일선을 잘하신다니까.
말해주셔야 돼요.
그니까.
우린 너무 예민하시다.
아니, 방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잖아요.
<laughs> 아니 뭘 그런 식으로 얘기해.
아니.
잘하고 있다고 칭찬한 건데
예.
방금 말투가 그랬잖아요. 훨씬이라면서.
아니 그만큼 우리가 호흡이 잘 맞는다는 거죠.
예?
이게 위치를 바꿔가지고.
왜 이렇게 예민하실까?
웃기지 마세요.
왜 이렇게 그 막 <laughs> 왜 이렇게 이간질하고.
아, 웃기지 마봐, 잠깐만.
잠깐 웃기지 말아주시세요. <laughs> 너무 웃겨요 지금.
잘하고 있구만 지금.
그래, 일선이어서 훨씬 편하구만.
이거 봐라, 야, 이 새끼야. <laughs>
꼭 못 오는 놈들이 있어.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laughs>
아니 우리 말고요.
야, 다음 왼쪽 거에 가자.
네.
여기?
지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점프.
좋은데요?
어!
아!
좋은데요, 누리님!
좋은데요?
이거야.
좋은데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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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앞에까지.
위에까지 가도 되겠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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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가도 되겠다. 다음 턴 할까요?
다음 올 때 가시죠, 다음 턴에.
네.
점프.
아, 제가 끌어.
됐나?
제발, 저도.
제발, 제발요.
제발요.
진짜 미안해요.
잠시만 제발요.
제발요, 나이스! 다돌이!
제발요!
전화금 뭐야?
잘했어요.
우리 송경호 죽였어요!
전화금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씨발!
우리 경호.
진짜! 저 당신들이 존경스러워.
자, 해봐요. 해봐요. 일단 해봐요.
잘했어요.
예, 해봐요, 해봐요.
잡아봐, 잡아요.
존경스러워요.
좋았습니다. 경호씨
야, 이거.
네, 나이스요.
미쳤어요.
경호 누리 미쳤어요, 방금. 잠깐만요, 저 매달.
가요, 그냥 아이씨.
기다리 잠깐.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가요, 가요!
가봐요, 가봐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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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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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리 침착함을 잃으면 안 돼.
가자.
잠깐만.
잘했어, 잘했어. 벗어났네.
이제 태초로 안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이 진짜 이상하게 떨어지는 거 아니면 안 떨어진대.
네.
하나, 둘, 셋, 점프.
진짜?
나이스 캐치였어요?
점프.
아이, 귀엽다.
이거 그거 아까
하나, 둘, 셋, 점프.
이거는 괜찮다.
한 번씩 버티고 가죠. 이번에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버티고. 스웩으로 하세요, 그러면.
예.
아, 누구 한 명이 없어서 이거 안 돼요.
네, 스웩으로.
이거 안 돼요.
아, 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해야 돼요. 다시.
네, 다시 하면 돼요, 다시 하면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네네네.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한 명 떨어지면 안 돼요.
예, 예.
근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그냥 차라리 아사리 두 번 다 버티고 가는 건 어때요? 그냥.
아, 하긴.
좋아요.
네, 그래 보시죠.
좋아요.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버티고.
자, 한 번, 두
두 번.
뭐?
번, 다음.
가죠. 하나, 둘, 셋, 고.
가죠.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아,
갑시다. 고! 오케이!
나이스 미쳤습니다, 오더.
자, 하나, 둘, 셋, 고!
하나.
오른쪽으로.
아, 됐는데.
야, 그냥 버티면서 달려피.
<laughs> 달려봐, 달려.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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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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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올라가. 킹놀이! 할 주는구나, 대머리.
킹놀이 인정.
그러니까 몸이 밀릴 때.
저는 먼저 해야 돼서 그냥 점프하고 이렇게 할게요.
네.
오케이.
좋다, 좋다.
좋아요.
대기, 대기.
아이고.
잠깐만.
되나?
아, 잠깐만.
아, 제발.
있어봐요, 있어봐요. 괜찮아, 괜찮아.
예, 있어봐요. 있어봐요. 그거 버텨봐요.
됐다!
아,
됐다! 됐다! 진짜 됐다! 진짜 오바야! 개오바야!
야,
제발! 아, 됐다, 진짜로.
아, 진짜 씨. 돌릴게요.
<clears throat> 자, 원트예요. 이거 그냥 끝이에요.
예, 그냥 원트.
마지막에 들어오는 거죠?
마지막에 들어온 거. 핀볼이 338개 있거든요.
예?
아이고. 근데 저 대머리가 저 제일 빡세 보이는데요.
저는 저 버스킹이 제일 빡셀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버스킹이 제일 빡셀 거라.
아니 죄송하지만 저희는 조리돌림을 존나 당해요.
저희 평생 조리돌림 당하겠죠.
마닥이에요. 네.
그거 좀 유들유들하게 말해가지고 뭐 남장하고 우리는 여장하고 좀 그렇게.
네.
예, 저거는 제가 회장님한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머리는 있게 제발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제발.
도전! 씨발, 난 몰라.
<laughs>
저거 진짜 말해주셔야 돼요, 경호님. 아, 이거 남장 여자 대머리다, 대머리다.
야, 대머리다. 좆됐다.
조졌다.
조졌다!
아니 이거 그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저 들어가 볼게요 먼저.
재밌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네.
우선은 저희 단톡방 만들어서 일정이랑 좀 정리를 하죠.
아, 좋아요.
네네.
네네네네.
좋습니다.
좋아요.
안 되는 날이나 이런 거.
네.